여러분은 훨씬 더 큰 무언가가 세상의 무대 뒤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이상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지도자들이 일어나고 있고 동맹이 형성되고 있지만 아무도 완전한 진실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 고대의 예언자가 그것을 보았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마지막 위대한 세계 지도자의 출현을 정확하게 묘사했습니까? 그는 대통령이나 인공지능과 같은 현대적인 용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그가 본 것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사건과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이 지도자는 폭군의 모습으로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살바도르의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이 선거와 평화협정을 내다보고 있는 가운데 그 예언은 이미 성취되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끈질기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호기심 많은 사람들을 위해 환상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깨어있는 자들에게 경고를 남겼다. 그리고 아마도 당신은 거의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것을 곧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때때로 성경은 우리 시대에 직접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니엘이 그 넷째 짐승을 묘사했을 때 그는 무서운 이미지를 드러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세대에 영향을 미칠 때까지 수세기에 걸친 예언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전의 제국들과는 달리 이 마지막 왕국에는 얼굴도 깃발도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무자비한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군사력보다는 미묘한 통제에 의해 지배되는 글로벌 네트워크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의 제국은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천리와 권력에 목마른 마음을 가진 끔찍하고 경이롭고 심히 강한 것으로 묘사됩니다. 성경은 동맹국의 지도자나 나라를 상징하는 열 뿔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다른 뿔들과는 다른 작은 뿔이 나타납니다. 교활하고 거만하며 매혹적인 미사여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강제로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박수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가장 위험한 함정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적그리스도와 연관짓는 이 신비한 지도자는 세상을 연합시킬 만큼 카리스마가 넘칠 것이며 성경적 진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박해할 만큼 무자비할 것입니다. 그는 율법을 바꾸고 믿음의 기초를 공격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침묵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영적 전쟁은 더 이상 내부적인 것이 아니라 가시적이고 전략적이며 제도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눈을 뜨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자유를 위장된 억압과 혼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적 시나리오 앞에서도 신앙은 두려움으로의 초대가 아니라 가장 높은 것을 신뢰하라는 초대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앞에서 떨지 않았고 제국들 앞에서 침묵을 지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분은 나라들 배후에 있는 영을 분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분별력은 오늘날 시급합니다. 성령께서는 선의 겉모습이 속임수의 위장이 될 때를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예언은 결코 즐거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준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의 설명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유형의 리더십을 위해 세상이 이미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보십니까? 세계 정치의 무대 뒤에서 뭔가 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다니엘이 본 캐릭터는 이미 그림자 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가락질하기 전에 우리는 시대의 징조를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에 대한 대중적인 생각은 종종 캐리커처, 즉 사악해 보이는 영화 악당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성경 진리는 훨씬 더 혼란스럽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에서 바울은 모든 권세와 표적과 거짓된 기사들을 가지고 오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즉, 그는 설득력 있고 매력적이며 겉보기에는 공정해 보일 것입니다. 그것은 악처럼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선에 대한 완벽한 환상이 될 것입니다. 그는 달콤한 말과 매혹적인 솔루션으로 군중을 정복할 세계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위기의 때에 그는 구세주로 환영받을 것입니다. 그는 검을 사용하지 않고 마이크를 사용할 것입니다. 탱크가 아닌 기술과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로 통치할 것입니다. 진정한 세속적 메시아. 그리고 이 시점에서 부주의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부인하고 그 사람을 높이는 교리와 평화의 약속의 바람에 휩쓸릴 수 있습니다. 예수는 요한복음 5:43에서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거든 너는 그 사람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적인 말씀을 하셨다. 이것은 충격적입니다. 세상은 겸손하신 그리스도를 거부하지만 오만한 거짓 구속주는 받아들일 것이다. 그것은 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구성될 것입니다. 미디어, 기술, 문화, 운동, 심지어 종교 지도자의 지원을 받습니다. 그 속임수는 너무나 정교해서 가능하다면 택함받은 자들조차도 속임을 당할 것이다. 바로 이 부분에서 분별의 중요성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으며 원수의 가장 큰 무기는 덕으로 위장한 속임수가 될 것입니다. 성령은 불편할 때에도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믿음과 말씀에 굳건하지 않은 사람은 겉모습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다. 우리는 시대의 징조가 아직 충분히 극적이지 않아 보인다는 이유로 그것들을 무시할 수 없다. 당신은 적그리스도가 우리 눈앞에서 세워지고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폭군이 아니라 현대의 영웅으로 예언은 움직이고 있고 무대는 빠르게 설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누구인지에 대한 명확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는 훨씬 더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시계를 가지고 있는 단일 국가, 즉 이스라엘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헤드라인에서 눈을 떼고 이스라엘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토록 분쟁과 감시가 많고 있는 중동의 그 작은 땅이 하나님의 예언의 시계입니다. 다니엘 9장은 인류의 역사와 구속을 직접 연결하는 천상의 시간표인 유명한 70주를 계시합니다. 그리고 이 일정의 마지막에는 많은 사람과 계약을 맺을 지도자가 나타난다. 한 주, 즉 7년 동안 지속되는 이 언약은 예수의 재림 전 역사의 마지막 단계를 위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본문에 따르면 이 지도자는 기간 중간에 계약을 파기하고 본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고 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것이 처음에는 화평케 하는 자로 여겨졌던 적그리스도 자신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과의 협정에 의해 정당성을 부여받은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대통령일 수도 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열쇠가 워싱턴, 모스크바 또는 브뤼셀에 있지 않다는 것. 그러나 예루살렘에 있다. 이스라엘과의 항구적인 평화 협상에 성공하는 지도자는 누구든지 그 예언이 말한 바로 그 지도자일 것이다. 그러므로 영적인 눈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것은 단지 국제 정치에 관한 것이 아니라 기만의 세력에 대항하는 하나님 나라의 움직임에 관한 것입니다. 성경은 그들이 평강과 안전을 말할 때 갑작스런 멸망이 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3. 이것이 바로 영적 경보입니다. 안도감처럼 보이는 것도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화해처럼 보이는 것은 환난의 첫 단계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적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역사의 중심이 선택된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이스라엘에서 열릴 것입니다. 마지막 갈등은 영적인 갈등이 될 것입니다. 오늘날 가장 큰 정치적 결정이 이 시나리오와 일치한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어떨까요? 평화를 중재하는 지도자가 사실 묵시록의 트로이 목마라면 어떨까요? 이 모든 것은 허구가 아니라 살아있고 고동치는 예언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제국의 설계에는 아직도 더 많은 계시가 숨겨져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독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전례 없는 글로벌 연합의 일부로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후의 제국이라는 개념은 먼 이야기나 공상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종말에 올 통치권은 여러 나라들의 연합체가 될 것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2장은 그 형상의 열 손가락을 언급하고 다니엘 7장은 열 뿔에 대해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7장은 이 환상과 연결된다. 아직 나라를 받지 못한 열 왕이요. 그들은 그들의 힘을 짐승에게 줄 것이다. 이것은 이론이 아니라 예언입니다. 이 10명의 왕, 즉 정치 지도자들은 한 나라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글로벌하고 조직적이며 매혹적이고 미묘한 구조를 나타냅니다. 평화, 안보, 공동의 번영이라는 이념 아래 형성될 국제 체제입니다. 우리는 글로벌 협약, 통일된 디지털 통화, 인공지능이 정부를 통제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예언적 정부의 톱니바퀴를 연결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 마지막 제국은 바빌론이나 로마와 같은 고전적인 이름을 갖지 않을 것이며 현대의 두문자어 세계협의회 및 국제조약으로 위장될 것입니다. 그것은 혼돈에 대한 해결책으로 기후, 금융적, 도덕적 위기에서 벗어나는 길로 홍보될 것입니다. 이 체제의 지도자는 비전가 visionary로 여겨지겠지만 성경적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그가 영적 지배 기계의 머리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것은 두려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 분별력에 관한 것입니다. 중립적으로 보이는 모든 구조 뒤에는 보이지 않는 전투가 진행되고 있을 수 있음을 계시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단지 사회의 진화로 보이는 것은 다니엘이 수세기 전에 가졌던 환상이 느리고 정확하게 성취된 것일 수 있습니다. 세계가 협정에 서명하는 동안 하늘은 경고를 보냅니다. 인간이 건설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지켜보신다. 그리고 이 모든 나라들이 그들의 권력을 한 사람에게 넘겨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성경은 대답합니다. 그때가 적그리스도가 자신을 완전히 드러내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억제 없이 행동하시기 전에 하늘로부터 오는 마지막 경고가 아직 있습니다. 그 부름은 스크린이나 궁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의 마음에 직접 들려오는 것입니다. 수많은 정치적 목소리, 경제 전망 및 세계 지도자들의 연설 속에서 더 미묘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무한히 더 강력한 것은 성령의 음성입니다. 그녀는 비명을 지르지 않지만 그녀를 귀찮게 합니다. 그것은 뉴스에 나오지 않지만 주의를 기울이는 마음속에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이 목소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예언은 성취되고 있으며 그 준비는 전략적이라기보다는 영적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는 날짜를 계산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전쟁의 증가, 사랑의 냉각, 종교적 혼란, 이 모든 것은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징조는 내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깨우고 있는 것은 영적인 굶주림입니다. 잠을 자곤 했던 사람들은 이제 거룩한 불편함을 느낀다. 그것은 마치 무언가가 일어나라, 시간이 가까웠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니엘은 기도와 금식, 그리고 기꺼이 경청하려는 마음으로 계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받은 것은 꿈의 해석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펼쳐지고 있는 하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분께 말씀하셨던 그 영이 우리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확신시키시고 힘을 주십니다. 교회가 환난과 기만과 격렬한 영적 전투의 날을 맞이하도록 준비시키시는 분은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희망으로 채워주시는 분은 또한 그분이십니다. 성령을 가진 사람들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혼돈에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회개, 적극적인 믿음, 예수와의 친밀함은 다른 어느 세대보다 지금 더 시급합니다. 주의를 산만하게 할 시간은 끝났습니다. 감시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정치적 구세주를 기다리는 동안 참된 왕은 이미 그분의 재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뭔가 대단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다니엘이 본 것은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돌로 상징된 것으로 지상의 모든 왕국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모든 것을 바꿀 신의 개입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이야기할 내용입니다. 다니엘이 보았던 모든 환상 중에서 한 줄기 희망의 숨결이 눈에 띄는 것은 손대지 않고 잘린 돌입니다. 다니엘 34. 그것은 동상을 치고 이전의 모든 왕국을 완전히 파괴합니다. 그 돌은 제도도 아니고 제도도 아니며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은 정치를 통해서도 인간의 수단을 통해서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은 능력과 영광을 가지고 오실 것이며 어떤 제국도 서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이 예언의 핵심이다. 결국 통제권은 대통령, 왕 또는 국제연합체에게 있지 않을 것임을 밝히는 것이다. 마지막 행위는 주님께 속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상징적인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문자 그대로 눈에 보이고 영광스러운 것이 될 것입니다. 그분은 재판장과 왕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밖에 세워진 모든 것은 밀물 앞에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승리를 영화의 형태로 묘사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늘 군대가 그분을 동반하며 그분은 의로움으로 열방을 짓밟으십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공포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믿음의 성취입니다. 왕국을 파괴하는 돌은 파괴일 뿐만 아니라 구속이기도 합니다. 인간 제국이 끝난 후에 하나님의 왕국이 영원히 세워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남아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지탱해주는 약속입니다. 기만과 환난과 박해의 때에 예수의 재림에 대한 확신은 굳건한 닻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 거룩함, 영적인 경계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긴급한 일이다. 반석 위에 짓는 자는 폭풍을 견디느니라. 세상의 제도 위에 건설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와 함께 무너진다. 그리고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차기 대통령이나 차기 인류의 해결책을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은 참된 구세주가 궁전에서 나오지 않을 것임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는 구름에서 나올 것이다. 하지만 하늘을 우러러보기 전에 먼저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징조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폭로는 훨씬 더 놀라운 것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 본 모든 것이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기 시작한다면 우리가 아직 깨닫지 못하는 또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진정한 적그리스도가 악한 것이 아니라 매력적으로 보일 때 그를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당신의 믿음이 예수에 근거한 것인지 아니면 환상만 제공하는 체계에 대한 약속에 근거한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편의로, 경계를 위안으로 바꾸었는가? 만약 다음 세계 정치 결정이 실제로 계시록의 궁극적인 성취를 향한 또 다른 단계라면 어떨까요? 당신은 다니엘이 예언한 지도자가 이미 배후에서 움직이고 있다고 믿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예상치 못한 무언가에 접근하고 있는 것일까? 다음 비디오에서 우리는 더 깊이 파고들 것입니다. 다니엘은 예루살렘에서 짐승의 제도가 시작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연관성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지금 가입하고 벨을 울리고 양조되고 있는 마지막 시나리오에 대해 성경이 무엇을 계시하는지 알아보십시오. 바로 우리 눈앞에.